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불타는 장미단에서 불렀던 소녀의 기도가 이틀 동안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오르는 대단한 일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인기 동영상에 오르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전유진 가수의 소녀의 기도는 이틀 동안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오를 정도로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겁니다. 전유진 가수의 소녀의 기도는 방송 이후 9월 6일 오후 3시 기준으로 인기 급상승 동영상 15위로 진입한 이후에 순위는 다소 하락하면서도 계속 밤새 인기 동영상에 올라 있었고, 이틀이 지나면서 순위가 오히려 상승하면서 오늘 오전 11시 기준으로는 조회수 22만, 좋아요 5300, 댓글 2900으로 인기 급상승 동영상 11위까지 올랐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소녀의 기도는 조회수 22만 회를 기록하고 있고, 손태진 가수와 함께 부른 듀엣곡 참 좋은 사람도 조회수 15만 회를 기록할 정도로 두 곡 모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듀엣곡 참 좋은 사람도 9월 6일 오후 3시 기준으로 인기 급상승 동영상 27위에 진입한 이후에 순위에서 빠져 있었는데, 오늘 오전 11시 기준으로는 인기 급상승 동영상 35위에 재진입할 정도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청아한 음색으로 노래를 들으면서 마음이 맑아지게 만드는 전유진 가수만의 매력적인 음색으로 탄생한 소녀의 기도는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으면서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이틀 동안 머물면서 오히려 순위까지 상승하는 이례적이고 대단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유튜브 강자인 전유진이기에 가능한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유진 가수의 소녀의 기도가 더 많은 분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받기를 응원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